해양쓰레기 백이십 킬로그램 수거, 주민과 해경의 협업 성과. 전남 여수해양경찰서는 사월 십일일 고흥군 외나로도 축정항과 쑥섬 일대에서 해양환경 정화 활동을 실시했다. 이번 정화 활동은 점점 증가하는 관광객 유입으로 인해 심각해지고 있는 해양쓰레기 문제에 대응하기 위해 마련됐다. 이날 행사에는 여수해경과 함께 해양환경인명구조단, 고흥구조대, 애도어촌의 주민 등 총 이십여 명이 참여했다. 특히 스쿠버 자격을 갖춘 구조대원들이 이 인 일 조로 나뉘어 수중 작업에 나섰다. 이들은 수심 약에서 십 미터 구간에 투입돼 해저에 침적된 폐그물, 플라스틱 병, 어망 조각, 낚시 도구 등 다양한 해양 쓰레기 백이십 킬로그램을 수거했다. 이 중 상당수는 최근 무분별한 관광활동과 낚시로 인해 발생한 것으로 파악됐다. 수중 작업이 진행되는 동안 해안가에는 안전 로프가 설치돼 잠수자들과의 연결이 유지되었으며 육상 지원 인력은 무전기를 통해 실시간 상황을 모니터링하며 사고 예방에 집중했다. 해경 측은 기상 상황, 조류 방향, 해저 지형 등을 사전 분석해 작업구역을 지정했다. 쑥섬은 고흥군에서 생태관광지로 육성 중인 대표 섬으로 최근 방문객이 급증하면서 해양 쓰레기 문제가 지역사회 내 주요 현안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번 정화활동은 해경과 지역 어촌계가 협업해 문제 해결에 나선 사례로 주민 참여형 환경보호 모델로 주목받고 있다. 애도어촌의 관계자는 지역을 찾는 관광객이 늘어난 만큼 주민들 역시 환경 보존의 주체로 나서야 한다고 말했다. 김선주 나로도 파출소장은 쑥섬은 고흥의 소중한 자연유산으로 깨끗한 환경 유지는 모두의 책임이라며 앞으로도 주민들과 힘을 모아 지속적인 환경 보호 활동에 앞장서겠다고 강조했다. 여수해경은 이번 활동을 시작으로 정기적인 해양 환경 정화 캠페인을 추진하고 인근 섬 지역으로 범위를 넓힐 계획이다. 또한 해양 쓰레기 실태 조사와 주민 환경교육 프로그램도 함께 운영해 지속 가능한 보호 체계를 구축할 방침이다.